아, 킹받네. 왜 연애는 맨날 짜증만 나냐고. 뭐가 문제야?
아니, 그놈 문제일 수도 있지. 이 연애 레시피, 너 진짜 제대로 하고 있어?
자, 오늘은 바나나 복숭아 파이를 만들어 볼 거야.
안 씻어?
씻어야지.
야, 철수쌤이는 안 돼. 걔네 연약하단 말이야. 흐르는 물에 살살.
그럼 복숭아 반으로 갈라서 씻어.
안 돼. 걔도 자기만의 선이 있어. 너무 파고들면 본연의 맛을 잃는다고.
바나나는?
꼭지 부분은 더 꼼꼼하게 닦아줘야 해.
자, 이제 시작해도 되지?
호일은 안 싸?
그냥 하는 게 더 맛있고 편하지 않아?
안 돼. 눈에 안 보이는 균이 얼마나 많은데. 안전이 최고야. 덮어.
아, 내 말이 맞네.
시작 전 세심한 준비와 보호는 필수.
망했다. 복숭아 갈라졌어. 어떡해.
너 시작부터 불 최대로 올렸지?
빨리 익히고 싶었지.
관계는 천천히 스며드는 거야. 상대가 적응할 시간을 줘야지. 처음부터 막 불타오르면 누가 버티냐고.
그럼 이제 어떡해.
느낌 쎄하면 일단 멈추고 좀 쉬어. 만약 속까지 빨갛게 익었으면 응급실 가야 할 각이야.
휴. 다행이다. 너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.
이제 그만 쉬고 남은 찬물 좀 버리지.
아, 좀 이따가 귀찮아.
안 돼. 바로 안 버리면 안에서 세균 생기고 냄새 밴다고.
아, 지금 바로 할게.
문제는 바로바로 해결해야 앙금이 안 남는다. 입과 외부를 청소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.
그럼 안에도 씻어야겠다.
안은 씻는 거 아니야. 겉만 닦아도 충분해. 괜히 외부에서 물 들어가면 주전자 망가져. 그리고 너무 자주 만지면 안 돼.
왜 또, 이거 완전 중독이라고.
아, 벌써 마르기 시작하잖아. 숨 좀 쉬게 해줘야지.
그럼 얼마나 쉬게 해줘야 하는데?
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?
이 방법만 알면 나도 이제 행복할 수 있겠어.
꼭 기억해.
잘 배워야 서로를 더 잘 알게 되는 거야.